늑대는 단순한 동물이 아니다. 그것은 인간 내면의 깊은 곳, 말로 표현되지 않는 어떤 원초적 차원에서 오는 상징이며 오랜 세월 동안 인류의 무의식을 통해 살아 숨쉬어온 존재다. 인간이 아직 불을 발견하기도 전부터 우리는 늑대와 함께 살아왔다. 때로는 두려움의 대상으로, 때로는 충직한 동반자로, 그리고 때로는 우리 자신 안에 어떤 본능을 대면하게 만드는 거울로서 말이다. 심리학자 칼 융은 인간의 정신 속에 집단 무의식이라는 차원이 존재한다고 말한다. 그것은 개인적 경험을 넘어선 영역이며 인류 전체가 공유하는 상징과 이미지, 그리고 원형이 담긴 공간이다. 늑대는 그 원형 중 하나로 본능, 직관, 야생성, 그리고 정신적 인도를 상징한다. 이 원형은 문명화된 자아로는 이해할 수 없는, 하지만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 깊은 차원의 목소리를 담고 있다. 늑대는 꿈속에서, 전설 속에서 그림자처럼 나타나 우리에게 묻는다. 내 혼은 누구인가? 너의 본질은 어디에 숨어 있는가? 늑대의 이미지는 시대와 문화를 초월하여 다양한 형태로 등장해왔다. 북아메리카 원주민들은 늑대를 영적 안내자이자 가족의 일원으로 여겼다. 그들은 늑대가 죽은 이들의 영혼을 인도하며 길 잃은 사람을 본래의 길로 되돌리는 존재로 믿었다. 반면 북유럽 신화에서는 늑대는 파괴와 재창조의 힘을 동시에 지닌 존재로 나타난다. 예를 들어 신들의 황혼이라 불리는 라그나로크에서 등장하는 거대한 늑대 펜리르는 세계의 종말을 예고하는 위협적인 존재이자 질서의 해체 이후 새로운 탄생을 준비하는 불가피한 힘이었다. 또한 많은 고대 설화에서 늑대는 한 인간의 전환점을 알리는 존재로 나타난다. 어두운 숲속을 헤매던 소년이 늑대를 만나 삶의 방향을 바꾸고 마을에서 소외된 이가 늑대와 함께함으로써 자신의 내면의 힘을 발견하는 이야기들. 이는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우리가 인생의 어느 순간 반드시 마주하게 되는 내면의 상징적 과정이다. 그 과정 속에서 늑대는 나를 보호하는 동시에 시험하며 어둠 속에서도 방향을 제시하는 존재로 기능한다. 늑대의 이중성은 인간 존재의 복잡함과도 닮아있다. 늑대는 용맹함과 지혜, 공동체를 위한 리더십을 상징하는 동시에 외로움과 자기 경계를 지키는 고독한 여행자의 모습도 갖고 있다. 그는 무리에 속하면서도 혼자 길을 걷고 사냥을 통해 생명을 이어가면서도 결코 불필요한 살생은 하지 않는다. 이렇듯 늑대는 우리가 억누르거나 외면해온 감정과 힘, 그리고 삶의 균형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사회 속에서 일정한 틀에 자신을 맞추며 살아가지만 늑대는 우리에게 묻는다. 그 틀은 진짜 너인가? 아니면 너에게 씌워진 가면인가? 이 영상에서 우리는 하나의 상징적 선택을 마주하게 된다. 세 마리의 늑대 중 단 하나를 직관적으로 고르는 순간이 찾아올 것이다. 누군가는 그것을 단순한 취향의 선택이라고 여길지 모르지만 실상 그것은 무의식이 드러나는 강력한 순간이다. 늑대의 색, 자세, 눈빛, 그 모든 디테일은 당신 내면의 어떤 에너지와 공명하고 있다. 융은 말한다. 상징은 무의식이 의식에 보내는 언어이며 그 언어를 이해하는 것은 자기를 이해하는 시작이라고. 당신이 선택한 늑대는 바로 지금 이 시점에 당신의 내면을 반영한다. 그것은 과거의 당신도 미래의 당신도 아닌 지금 여기에 있는 진짜 나의 어떤 부분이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선택이 분류가 아니라는 점이다. 우리는 누구도 틀에 가둘 수 없다. 어떤 늑대를 고르든 그 속에는 당신의 가능성과 상처, 힘과 방향성이 담겨 있다. 이 선택은 어떤 결론도 내리지 않는다. 오히려 그것은 여정을 여는 열쇠다. 그 늑대는 당신에게 말을 걸기 시작할 것이며 당신은 점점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될 것이다. 이제 당신 앞에 놓인 늑대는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다. 그것은 당신의 무의식이 보내는 메시지이자 삶의 다음 장으로 나아가기 위한 상징적 관문이다. 그 선택은 겉보기에 단순하지만 사실은 당신의 영혼 깊은 곳에서 울려나오는 회답이다. 당신은 늑대를 고른 것이 아니다. 사실은 그 늑대가 당신을 선택한 것이다. 당신의 마음, 당신의 상처, 그리고 당신의 빛을 알아본 존재가 지금 이 순간 당신 앞에 서 있다. 질문은 단 하나다. 당신은 그 부름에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제 우리는 상징적 문 앞에 서 있다. 이 문은 숫자나 논리, 분석으로는 열 수 없다. 이 문을 여는 열쇠는 오직 하나, 당신 안의 감각이다. 이 테스트는 단순한 게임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의 내면에서 올라오는 직관의 목소리를 듣는 연습이며 무의식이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말하려는 것을 듣기 위한 초대다. 당신 앞에 놓인 세 마리의 늑대는 모두 독특한 에너지와 상징을 품고 있으며 그중 단 하나가 당신의 시선을 붙든다. 이유를 설명할 수 없어도 좋다. 어떤 늑대가 당신의 마음을 부드럽게 흔드는가? 어떤 눈빛이 당신의 안쪽을 응시하고 있는가? 그 느껴지는 끌림이 바로 신호다. 칼융은 인간의 내면을 물속 깊이 가라앉은 세계에 비유했다. 표면 위로 드러난 자아는 물 위를 떠다니는 작은 배에 불과하고 그 아래엔 의식되지 않은 감정, 기억, 상처, 그리고 잠재된 에너지가 끝없이 펼쳐져 있다. 그 깊은 물속에서 올라오는 것은 언제나 상징의 형태를 띈다. 이미지, 상상, 상징. 이 모든 것은 무의식이 우리에게 말을 걸 때 사용하는 언어다. 그리고 지금 당신 앞에 나타난 늑대들 역시 바로 그런 상징들이다. 단순히 보기 좋은 그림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 안의 어떤 감정, 본능, 힘이 형상화된 결과다. 이 테스트는 당신을 평가하거나 분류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 이곳에는 맞는 답도 틀린 선택도 존재하지 않는다. 당신은 어떤 틀에 끼워 맞춰지지 않는다. 오히려 이 테스트는 당신의 무의식이 의식의 문을 두드리는 순간이다. 당신의 선택은 당신이 지금 어떤 여정에 서 있는지를 말해준다. 외적으로는 변화가 없어 보여도 내면에서는 늘 어떤 움직임이 있다. 당신의 내면 풍경이 지금 어떤 색을 띠고 있는지, 어떤 에너지가 당신을 이끌고 있는지 그것을 드러내는 창문이 바로 이 상징적 선택이다. 세 마리의 늑대는 각각 다른 상징적 속성을 가지고 있다. 하나는 창조성과 통찰을 상징하는 빛의 늑대이며 또 하나는 영적 직관과 치유력을 지닌 신비의 늑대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그림자를 품고 있는 보호자, 고독 속에서 힘을 다지는 어둠의 늑대다. 각각은 모두 귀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으며 당신 삶의 다른 시기에는 서로 다른 모습으로 당신 곁에 나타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가장 강하게 말을 거는 존재가 누구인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다. 머리가 아닌 마음으로 느껴야 한다. 당신의 의식은 판단하고 해석하려 들겠지만 이 선택은 머리로 내려서는 안 된다. 이것은 느낌이어야 하며 감흥이어야 한다. 깊게 숨을 들이쉬어 보라. 천천히 눈을 감고 당신 내면의 소리에 집중해 보라. 바깥의 소음을 지우고 당신 안에 어떤 에너지가 움직이고 있는지를 감지해 보라. 이 선택은 논리적인 결정보다 훨씬 오래 기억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당신의 진실한 일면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때로 우리는 자신이 누구인지 알지 못한 채 살아간다. 사회적 역할, 가족 내의 위치, 직업 관계 속에서 우리는 점점 자기 본질로부터 멀어지기도 한다. 그러나 어떤 이미지 하나가, 어떤 상징 하나가 우리를 다시 본질로 이끄는 경우가 있다. 이 테스트는 바로 그런 기회다. 잊고 지냈던 당신의 한 조각이 이 늑대를 통해 당신에게 손을 내밀고 있다. 선택의 순간은 짧지만 그 여운은 길다. 당신은 이 늑대를 왜 골랐는지 설명하지 못할 수도 있다. 하지만 괜찮다. 무의식은 언어로 말하지 않는다. 그것은 이미지와 상징, 감정으로 말한다. 그리고 당신은 지금 그 말 없는 대화를 경험하고 있는 것이다. 선택한 늑대의 눈빛이 당신을 꿰뚫는다면 그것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 안에 어떤 에너지가 지금 이 순간 내가 여기에 있다고 말하는 것이다. 그리고 당신은 그 메시지를 들었다. 기억하라. 당신은 늑대를 고른 것이 아니다. 늑대가 당신을 골랐다. 무의식은 우연을 가장한 필연을 통해 당신에게 손을 내민다. 지금 당신이 무엇을 보고 무엇에 이끌리는지는 단지 그 순간의 취향이 아니라 당신 존재의 더 깊은 진실과 연결되어 있다. 이제 그 늑대가 당신을 어디로 이끌 것인지 그 여정을 따라가 볼 시간이다. 판단하지 말고 느껴라. 분석하지 말고 받아들여라. 그럴 때 비로소 당신은 거울 속에 진짜 나를 만나게 된다. 당신이 이 늑대를 선택했다면 지금 당신의 내면에서는 깊은 영감의 불꽃이 타오르고 있다. 보랏빛 늑대는 단순한 존재가 아니다. 그는 창조성과 직관, 비전을 품은 영혼의 상징이다. 그의 몸을 감싸고 있는 신비로운 보라색은 단순한 색채를 넘어선다. 그것은 상위 차원의 지혜, 정신적 통찰, 그리고 삶의 본질을 꿰뚫는 눈을 의미한다. 그리고 그 갈기에 드리운 금빛은 존재의 중심에서부터 뿜어져 나오는 순수함과 진정성, 즉 영혼의 순금을 상징한다. 이 늑대는 세상의 틀에 길들여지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열어가는 창조자이자 비전가다. 그는 똑같은 길을 반복하기를 거부한다. 대신 존재하지 않던 길을 상상하고 그 길을 걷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건다. 이 보랏빛 늑대는 당신의 무의식 속에서 왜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던지는 존재다. 그는 목적 없이 살아가는 삶에 내적 저항을 느끼게 하고 피상적인 연결과 가짜 감정에 깊은 허기를 느끼게 만든다. 당신은 어쩌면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어떤 외로움을 느껴왔을지도 모른다. 그것은 단순한 고독이 아니라 영혼이 진실을 갈망하는 증거다. 이 늑대는 그 갈망의 소리를 대변한다. 그는 당신에게 속삭인다. 네오는 이 세상에 무언가를 남기기 위해 왔다. 너만의 방식으로, 너만의 목소리로. 보라색은 융심리학에서 영적 통합과 깊은 자기인식을 상징한다. 그것은 머리 위로 존재하는 제7차크라, 즉 관관 차크라와 연결되며 인간이 자신의 한계를 넘어 더 높은 의식 상태로 진입할 수 있는 문을 상징한다. 이 늑대를 선택한 당신은 이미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그 문 앞에 서 있다. 당신은 단지 살아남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정으로 살아있기 위해 무엇을 창조해야 하는지를 묻는 사람이다. 세상이 요구하는 정답보다 당신 내면에서 솟구치는 질문이 더 중요하게 느껴지는 이유다. 보랏빛 늑대는 많은 것을 보고 깊이 느끼는 존재다. 그는 사물의 겉모습에 속지 않고 진실이 숨어 있는 곳을 향해 본능적으로 움직인다. 그렇기에 이 늑대를 품은 사람은 종종 세상과 어긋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 주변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이 당신에게는 공허하게 느껴지고 사람들이 애써 추구하는 것들에 당신은 영혼이 담겨 있지 않다고 느낄 수 있다. 당신의 시선은 더 멀리, 더 깊이 향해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 길에는 외로움이라는 그림자가 함께 따라붙는다. 비전을 가진 자는 종종 그 비전을 설명하지 못한 채 세상으로부터 떨어져 나간다. 당신은 어쩌면 오랫동안 이해받지 못함 속에서 살아왔을지도 모른다. 당신의 진심, 당신의 창조, 당신의 깊이를 타인과 나누고 싶지만 말이 다 닿지 않는 벽처럼 느껴질 때가 있었을 것이다. 그것이 바로 보랏빛 늑대의 고독이다. 그러나 잊지 말라. 그 고독은 결코 비어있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깊은 영혼의 자궁이며 새로운 비전이 잉태되는 공간이다. 당신의 진짜 힘은 바로 그 고요함 속에서 태어난다. 보랏빛 늑대는 외부의 인정보다 내부의 진실을 따르는 존재다. 그는 자신의 창조성을 희생하지 않으며 세상의 틀에 맞추기 위해 자신을 왜곡하지 않는다. 이 늑대의 메시지는 분명하다. 네오의 길은 너만이 만들 수 있다. 누구도 너 대신 그것을 정의할 수 없다.
당신이 지금 이 늑대를 마주하고 있다는 것은 바로 이 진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다. 그러나 동시에 이 늑대는 경고도 함께 전한다. 당신이 가진 빛은 강력하지만 그것을 숨기고 타협하기 시작할 때 그 빛은 서서히 약해질 수 있다. 당신은 스스로를 억누르고 너무 많은 기대에 스스로를 맞추려고 하다 보면 내면이 메말라감을 느낄 것이다. 보랏빛 늑대는 묻는다. 당신은 누구의 인정을 위해 당신의 불꽃을 줄이고 있는가? 그는 당신에게 말한다. 세상이 널 몰라봐도 좋다. 그러나 네가 너 자신을 잊어서는 안 된다. 이 늑대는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연다. 당신이 세상에 전하고 싶은 이야기, 만들고 싶은 장면, 살고 싶은 방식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에너지를 믿고 따를 때다. 당신 안의 보랏빛 불꽃은 단순한 재능이 아니다. 그것은 존재의 부름이며 당신 영혼의 목소리다. 세상은 그 불꽃을 필요로 한다. 그리고 지금 그것을 따라갈 용기가 필요한 순간이다. 보랏빛 늑대는 마지막으로 속삭인다. 진짜 리더십은 따르는 것이 아니라 창조하는 것이다. 진짜 용기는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나아가는 것이다. 너의 길은 이미 네 안에 있다. 이제 그 길을 살아라. 청록빛의 늑대가 당신을 부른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이 존재는 당신 내면 깊은 곳에서 흐르고 있는 섬세하고 신비로운 에너지의 상징이다. 그는 이성보다는 감각으로, 논리보다는 직관으로 세상을 읽는 존재이며 무엇보다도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와의 연결을 살아 숨쉬는 방식으로 받아들이는 영혼이다. 청록색은 차가운 이성과 따뜻한 감정이 만나는 지점에서 피어나는 색이다. 그것은 고요하고 평화롭지만 동시에 무한한 가능성과 연결된 차원이며 보이는 것 너머를 꿰뚫는 투명한 시선을 상징한다. 이 늑대는 바로 그런 감수성과 깊이를 품은 자의 얼굴이다. 이 늑대는 단순히 조용하거나 내성적인 존재가 아니다. 그는 에너지의 움직임을 읽고 사람들의 말 이면에 있는 진심을 직감적으로 파악하며 눈빛 하나, 침묵 속의 떨림 하나에서도 전체 분위기를 감지한다. 당신이 이 늑대를 선택했다면 아마도 평소에도 타인의 감정에 쉽게 물들거나 어떤 공간에 들어서자마자 그 분위기를 온몸으로 느끼는 경험이 많았을 것이다. 당신은 세상이 말해주는 목소리보다 마음속에서 솟아오르는 미세한 울림을 더 신뢰하는 사람이다. 당신에게 진실은 누군가의 언어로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느껴지는 것이다. 청록빛 늑대의 이마에 새겨진 신비한 문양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다. 그것은 직관의 상징, 곧 세 번째 눈을 뜻한다. 융의 언어로 말하자면 이 늑대는 개인의 무의식과 집단 무의식 사이의 문을 여는 존재다. 당신이 이 늑대에게 이끌렸다는 것은 이미 당신이 내면의 안내자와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다. 당신은 겉으로 보이는 세상의 규칙에 쉽게 길들여지지 않는다. 오히려 당신은 그 규칙의 이면을 탐색하며 모든 것의 중심에 숨겨진 의미를 찾으려 한다. 당신이 삶을 바라보는 방식은 예민하면서도 사려 깊고 현실적인 동시에 신비롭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당신의 힘이다. 하지만 이런 감각을 가진 자들에게는 세상이 종종 버겁다. 너무 많은 정보, 너무 빠른 변화, 감정적으로 무거운 관계들이 당신을 쉽게 지치게 만든다. 당신은 깊이 연결되기를 원하지만 그만큼 쉽게 상처받기도 한다. 때로는 왜 나는 이렇게 예민할까? 왜 나는 이렇게 혼자인 것 같을까? 하고 스스로를 의심하기도 한다. 그러나 청록빛 늑대는 말한다. 그 민감함은 너의 약점이 아니라 세상이 잊어버린 언어를 이해하는 능력이다. 이 늑대는 치유자이기도 하다. 그는 말로 위로하지 않는다. 대신 그 존재만으로 주변을 안정시키고 고요하게 만든다. 당신은 어쩌면 다른 사람들에게 그런 존재일지도 모른다. 누군가가 당신 곁에 있으면 설명할 수 없는 평온함을 느끼고 조용한 말 한마디에 마음이 풀어지는 경험을 했을지도 모른다. 당신은 바로 그런 에너지의 사람이다. 그리고 세상은 그런 존재를 절실히 필요로 한다. 하지만 청록빛 늑대가 전하는 중요한 메시지 중 하나는 타인을 위한 에너지 사용만큼이나 자기 보호의 경계가 필요하다는 것이다. 당신은 너무 쉽게 자신을 잊고 타인을 먼저 돌보며 그들의 고통을 자신의 어깨에 올려놓는 경향이 있다. 이 늑대는 말한다. 내 안의 빛을 지키기 위해서는 때로 단호한 경계가 필요하다. 너의 직관을 의심하지 말고 너의 에너지를 아무에게나 내어주지 마라. 그것은 이기적인 태도가 아니라 자기 영혼을 지키기 위한 필수적인 행동이다. 이 늑대와 연결된 자는 혼란스러운 시대의 방향을 제시하는 등불 같은 존재다. 당신은 말보다 에너지로 세상과 대화하고 해결책보다 존재 자체로 사람들을 치유한다. 당신의 시선 하나, 침묵 속의 존재감 하나가 타인의 마음을 열게 만든다. 그런 당신의 본질은 절대로 작지 않다. 세상은 늘 큰 소리를 내는 이들을 주목하지만 진짜 변화는 당신처럼 조용하지만 강력한 존재에서부터 시작된다. 청록빛 늑대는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속삭인다. 네오는 이 세상의 가장 어두운 혼란 속에서도 진실을 보는 눈을 가진 자다. 내 직관은 길을 잃지 않는다. 지금이야말로 너의 내면의 지혜를 믿고 그 신호를 따라갈 시간이다. 외부의 소음을 끄고 안쪽에서 울리는 진실의 소리를 들어라. 그 소리는 아주 오래 전부터 너에게 말을 걸고 있었다. 당신이 이 어두운 늑대를 선택했다면 아마도 당신의 삶에는 쉽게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깊이와 무게가 있었을 것이다. 검은 늑대는 단순히 어둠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는 그림자 속을 꿰뚫어보는 통찰, 상처를 통해 얻어진 힘, 그리고 삶의 혹독함을 견뎌낸 존재의 증거다. 그의 몸을 덮고 있는 가시는 외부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자라난 마음의 방패이며, 그의 눈에 반짝이는 빛은 어둠 속에서도 길을 찾는 영혼의 불꽃이다. 이 늑대는 위협이 아니라 경계다. 그는 약함을 숨기기 위해 강해진 존재가 아니라 고통을 직면하고 그 속에서 생존해온 진짜 강함을 상징한다. 칼 융은 말한다. 그림자는 우리가 보고 싶어 하지 않는 자아의 어두운 부분이다. 그러나 그것을 직면하고 통합할 때 우리는 비로소 온전해진다. 이 어두운 늑대는 바로 그 그림자의 상징이다. 그는 우리 내면에 존재하지만 외면해왔던 분노, 상처, 두려움, 그리고 상실의 얼굴을 하고 있다. 그러나 동시에 그는 그 모든 어둠을 통과하고 살아남은 자의 강인함을 품고 있다. 당신이 이 늑대를 선택했다는 것은 지금의 당신이 더 이상 피하지 않고 그 어둠을 이해하고자 한다는 뜻이다. 이 늑대의 가시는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다. 그것은 반복된 상처와 배신, 오해와 외면 속에서 생겨난 자기 보호의 장치다. 그는 무턱대고 마음을 열지 않는다. 모든 관계는 그의 눈으로 먼저 시험받는다. 진심이 아니면 결코 그 가시를 통과할 수 없다. 당신도 그럴 것이다. 당신은 아마 누군가에게 쉽게 다가가지 않으며 마음의 문을 열기까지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한다. 하지만 그 안으로 들어온 사람은 당신이 얼마나 깊고 충실한 영혼을 지녔는지를 알게 된다. 이 늑대는 한 번 신뢰하면 끝까지 지키는 존재이며 한 번 마음을 내주면 그만큼의 무게로 사랑하는 존재다. 그러나 이 늑대의 삶은 단순한 투쟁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는 살아남는 법을 배웠고 그 속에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과 거리를 유지하며 존재해왔다. 그는 군중 속에서도 혼자 있을 수 있는 용기를 가졌고 사람들 사이에서조차 자기 중심을 잃지 않는 힘을 배웠다. 이런 늑대는 주변에서 오해받기도 쉽다. 차갑다고, 무뚝뚝하다고, 감정이 없다고 말하는 이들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당신 안의 늑대는 안다. 그 차가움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으며 감정이 없는 것이 아니라 감정이 너무 깊기 때문에 쉽게 드러낼 수 없다는 것을. 이 늑대의 눈은 빛난다. 그 빛은 단순한 희망이 아니다. 그것은 절망 속에서도 꺼지지 않았던 생의 의지이며 상처투성이의 길 위에서도 끝까지 나아갔던 발걸음에서 우러나는 고요한 확신이다. 그는 말없이 묻는다. 네오는 무엇을 견뎌냈는가? 그리고 대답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한다. 그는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 침묵 속에 어떤 아픔이 있었는지를, 그 침묵이 얼마나 많은 눈물을 눌러 담고 있었는지를. 이 늑대는 당신의 침묵 속 진실을 읽는다. 어두운 늑대는 동시에 수호자다. 그는 자신만을 위해 싸우는 존재가 아니다. 오히려 그는 소중한 이들을 위해, 그리고 약한 존재들을 위해 먼저 앞에 서는 자다. 그의 강인함은 방어적이기보다 보호적인 성격에 가깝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한계를 알고 있으며 그 경계 안에서 침묵과 단호함으로 삶을 살아간다. 당신도 어쩌면 지금껏 그렇게 살아왔을 것이다. 무너지지 않기 위해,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 말없이 무거운 것을 짊어지며 버텨왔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그 늑대는 말한다. 그 모든 버팀이 너를 만든 것이다. 그 힘은 더 이상 숨겨야 할 것이 아니라 이해받아야 할 것이다. 그러나 이 늑대는 당신에게 하나의 요청을 남긴다. 이제는 스스로를 의심하지 말라고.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했으며 더 이상 외부의 평가로 자신을 재단하지 않아도 된다고. 당신이 느끼는 고독은 잘못된 것이 아니라 깊이 있는 영혼의 자연스러운 상태일 수 있다고 그는 속삭인다. 네오의 어둠은 너의 잘못이 아니다. 그것은 삶이 너에게 부여한 무게였고 그 무게 속에서 피어난 너만의 진실이다. 그리고 그 진실은 빛보다 더 빛나는 것이다. 이제 이 늑대와 함께하는 여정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당신이 그를 선택했다는 것은 당신 안의 그림자를 마주할 용기가 생겼다는 뜻이며 그 어둠 속에서 자신을 꺼내어 안아줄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다. 늑대는 말없이 당신 곁에 선다. 함께 침묵하고 함께 걸으며 마지막으로 말한다. 네오의 어둠은 너의 선물이다. 그 안에 너를 이끌 빛이 숨어 있다. 세 마리의 늑대가 당신 앞을 지나갔다. 각각 다른 색과 형상, 에너지로 다가왔지만 그들은 모두 결국 같은 질문을 안고 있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그 물음은 외부 세계가 묻는 것이 아니라 당신 내면에서 일어나는 물결이다. 이 테스트는 당신을 분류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오히려 하나의 거울이다. 창조자의 빛, 신비한 통찰, 그림자의 힘. 그 늑대들은 당신 안에 이미 존재하는 세 가지 얼굴이다. 단지 지금 이 시점에서 어떤 에너지가 당신을 더 강하게 이끌고 있는지 그것을 비추어 줄 뿐이다. 보랏빛 늑대는 당신의 이상과 비전, 세상의 새로운 의미를 창조하려는 영혼의 불꽃이다. 청록빛 늑대는 당신의 직관과 감수성, 보이지 않는 세계와 교감하며 치유하는 능력이다. 어두운 늑대는 당신의 상처, 시련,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꿰뚫고 나아간 생존의 힘이다. 이들은 따로 떨어져 있는 존재가 아니다. 마치 세 갈래의 강이 하나의 큰 물줄기로 합쳐지듯 이 세 늑대는 당신 존재의 서로 다른 측면이며 진정한 당신이 누구인지 보여주는 조각들이다. 칼 융은 인간의 궁극적 과제를 개성화라고 불렀다. 개성화란 나 아닌 무엇이 되려는 노력이 아니라 원래 내가 누구인지를 기억해내고 그 전체로 살아가는 과정이다. 그것은 한 가지 모습만으로는 완성될 수 없다. 당신은 창조자이면서 동시에 전사이며 깊은 치유자이자 때로는 길을 잃은 영혼이기도 하다. 늑대 하나를 선택했다면 그것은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에너지를 드러낸 것이다. 그러나 진실은 당신 안에 이 세 마리가 모두 존재한다는 점이다. 삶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변화한다. 어떤 시기에는 창조의 불꽃이 우리를 이끌고 어떤 시기에는 침묵과 직관이 중심이 되며 때로는 상처 속에서 다시 일어나는 힘이 필요해진다. 그러니 지금 당신이 어떤 늑대를 선택했든 그것은 옳은 것이다. 당신의 무의식은 실수하지 않는다. 그것은 언제나 진실을 알고 있으며 단지 당신이 들을 준비가 되었을 때 그 상징을 통해 말을 걸 뿐이다. 이제 질문은 바뀐다. 늑대가 당신에게 속삭인 메시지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당신은 단지 상징을 해석하는 것을 넘어 그것을 삶으로 살아내야 한다. 보랏빛 늑대는 당신에게 묻는다. 당신의 진실은 어디에 억눌려 있는가? 당신이 감추어온 빛을 세상에 꺼내놓을 준비는 되었는가? 청록빛 늑대는 조용히 말한다. 당신의 직관은 이미 정답을 알고 있다. 이제 그 감각을 신뢰할 수 있는가? 어두운 늑대는 단호하게 속삭인다. 리오는 이미 이겨냈다. 이제 더 이상 자신을 작게 만들지 마라. 상처는 약점이 아니라 길을 밝히는 힘이다. 이 늑대들은 각각 다른 언어를 사용하지만 그들이 가리키는 방향은 같다. 그것은 진짜 나로 살아가는 삶이다. 더 이상 외부의 기준에 맞추기 위해 자신을 왜곡하지 않고 내면의 진실을 외면하지 않으며 자신 안에 여러 목소리를 억누르지 않는 삶이다. 그 삶은 쉬운 길은 아니다. 때로는 외롭고 때로는 오해받으며 무엇보다도 스스로를 직면해야 하는 용기를 요구한다. 그러나 그 길 끝에는 단 하나의 선물이 기다리고 있다. 자유. 타인의 인정이 아니라 스스로에 대한 깊은 수용과 사랑. 그것이야말로 늑대가 인도하는 진정한 목적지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이 남는다. 정말로 당신이 늑대를 선택한 것일까? 아니, 진실은 다르다. 당신은 늑대를 고른 것이 아니라 늑대가 당신을 선택한 것이다. 당신 안에 무의식이 이끌렸고 당신의 영혼이 그 눈빛에 반응했다. 삶은 그렇게 우리를 부른다. 때로는 이미지로, 때로는 꿈으로, 때로는 하나의 질문으로. 이 늑대는 지금 당신의 삶에서 잊고 있었던 어떤 진실을 깨우고자 찾아온 존재다. 그 늑대는 단지 상징이 아니라 당신 안에 잠들어 있던 본질이다. 늑대는 다시 고요히 당신을 바라본다. 더 이상 말하지 않는다. 그는 이미 자신의 역할을 다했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당신이 그 부름에 응답하는 일이다. 이 영상이 끝나도 그 시선은 당신 안에 남아있을 것이다. 어떤 침묵 속에서도, 어떤 선택의 순간에도 그 늑대는 속삭일 것이다. 나는 너다. 그리고 너는 길을 알고 있다.